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에디터 네세스입니다. 와, 드디어 나왔습니다. 아이폰 에스이 포가 아니라 아이폰 십육 이로 나왔습니다. 네이밍이 조금 <laughs> 이상한데 기존 에스이 시리즈가 워낙 가성비가 좋았기 때문에 이번에 진짜 기대하시는 분들이 많았을 거거든요. 특히 올해 아이폰 보급형 출시가 된다는 얘기가 많았기 때문에 이거 기다리시는 분 진짜 많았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일단 가격이 구십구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환율이 좀 올라서 칠십만 원대 또는 팔십만 원대 예상했었는데 예상했던 것보다 더 비싼 가격입니다.
크기의 경우 아이폰 십육보다 약간 작으며 무게도 살짝 가벼운데요.
아이폰 십육과 비교했을 때 생각보다 빠진 게 좀 많더라고요. 아, 이 정도면 그냥 아이폰 십육이 진짜 혜자라는 생각이 드는데 아이폰 십육과 다른 여덟 가지 특징 빠르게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디스플레이에 노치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었습니다. 다이나믹 아일랜드가 빠졌는데요. 아이폰에서 다이나믹 아일랜드가 추가되면서 생긴 여러가지 최신 인터페이스들 사용할 수 없습니다. 두 번째로 화면 밝기도 십육보다 조금 낮습니다. 일반 팔백 니트이며 부분 최대 천이백 니트입니다. 아이폰 십육의 경우 일반 밝기 천 니트, 부분 최대 천육백 니트, 야외에서 이천 니트까지 올라갑니다. 세 번째로 프로세서의 경우 아이폰 십육과 동일한 애플 에이 에이틴 프로세서가 탑재되었습니다. 그런데 조금 다릅니다. 지피유 코어가 하나 빠졌어요. 그래서 쿼드코어 지피유가 탑재됩니다. 그래서 지피유 코어도 하나 빠졌다는 거. 네 번째로 요건 좀 이해가 안 되는데 맥세이프가 빠졌습니다. 맥세이프 같은 경우에는 아이폰 십이부터 지원을 했거든요. 그런데 이것도 아이폰 십육 이에서는 빠졌습니다. 다만 칠 점 오 와트 무선 충전을 지원하기 때문에 어, 맥세이프 케이스 끼워서 사용은 가능하다는 거. 다섯 번째로 이 세대 초광대역 칩도 탑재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자동차 디지털 키나 애플 에어태그 같은 거, 그런 거 활용하려고 하셨던 분들은 좀 아쉬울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로 아이폰 십육에는 카메라 컨트롤 버튼이 있죠. 아이폰 십육 이에는 컨트롤 버튼도 없습니다. 일곱 번째로 와이파이 경우에도 최신 와이파이 세븐을 지원하지 않습니다. 와이파이 식스까지 지원한다는 거. 마지막으로 배터리 타임 같은 경우에는 아이폰 십육보다는 조금 더 오래 갑니다. 동영상 재생 최대 스물여섯 시간, 십육보다는 네 시간 더 오래 가고요. 스트리밍 동영상 재생의 경우 스물한 시간, 십육보다는 세 시간 더 오래 갑니다. 배터리 타임에서는 좀 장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초광각 카메라도 없잖아요. 이런 걸 다 종합해 봤을 때 아, 이거 굳이 사야 하나 이런 생각이 좀 들거든요. 전체적으로 종합해 봤을 때는 아, 십육 이보다는 그냥 아이폰 십육을 사는 게 더 좋은 선택일 것 같습니다. 아, 아무리 생각해도 좀 아쉬운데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의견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에디터 네세스였습니다. 끝!